얘들아, 내가 사실 좋아하는 애가 있었거든?
망치는 거 깜짝
아니, 미친.
빰빠람빠람 빰빠람 사망.
피부가 왜 이렇게 거먹거먹하지?
오케이.
옷을 갈아입었고요. 저분은 펌프하시네.
네.
안녕하세요. 여기는 바베큐 파티를 하고 있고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좋아요와 구독!
알림 설정까지 주세요. 야, 이거 맞아? 남들의 knockdown 앱 오늘은 볼때 에브리바디 할리우드
미친 새끼인가?
이거 봐.
삼겹살 파티를 다 끝냈는데 영상이 슬로우 모션으로 찍혀갖고 다 날라갔고요. 아, 괜찮아요.
쓰세요.
네. 저 취한 거 같은데요? 아니, 안 취한 거 같아갖고 소주를 한 잔을 종이컵에 따라갖고 원샷을 했더니 좀 어지러운데요? 어떡하지?
자랑스러운 노동자. 자랑스러운 노동자.
발음이 왜 이렇게 세냐고요?
술 취해서 그래요. 야, 취해서 화장이 손이 안 잡혀.
취했거든요.
<laughs> 야, 저거 안 되면 좀 바꾸자. 체인지 해도 돼.
아니야. 저도 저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요,
<laughs> 사랑해 열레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전 비에 젖은 손짓골이 됐고요. 씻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샤워를 하고 나와서 얼굴은 찍지 못하지만 모든 일과를 끝냈고 맥주를 마실 준비를 해놨고 애들은 저 안에 있답니다. 저 안에. 얘들아, 내가 사실 좋아하는 애가 있었거든?
예.
근데 걔가 이러고 끊어. 하나, 둘, 셋.
야, 개못해.
너무 너무 춥고 몸살이 났고 저만 병자가 됐습니다. 아파요. 온몸이 아파요. 몸살 났어.